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사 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뉴욕 증시는 지금 휴장을 했죠. 성금요일을 맞아서 휴장을 했습니다. 자, 지난주에 자, 마감 자, 퍼센테이지를 보시면 다우산업은 영 점 삼삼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은 이 점 일사 퍼센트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자, 중국에서도 코로나로 통한 탈중국화, 자, 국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에프오엠씨, 자, 금리 인상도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국제 자, 정세에 좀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지속적으로 심각화되고 있기 때문에요. 자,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더라도 자, 애그플레이션, 즉 자, 곡물 가격 그리고 관련 식자재 공급에 대한 우려로 인해서 증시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렇게 증시가 어려울수록 여러분들 등락폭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장에서 여러분들이 단타로도 자, 수익을 낼 줄 알아야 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현대사료, 자, 곡물 관련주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지속적인 자, 애그플레이션으로 인한 현대사료가 자, 오늘도 이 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상승을 한 만큼 오늘도 갭상승으로 자, 충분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 매수 사인으로 여러분들께 예, 현대사료 자, 오늘도 열심히 추천을 드렸고요. 자, 계좌를 보시면 현대사료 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시장의 수급과 자, 동향을 파악해서 자, 현대사료 이렇게 종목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자, 오십오 분 사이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십사 년 자, 실전투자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자, 수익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시장가 매수하셔서 매일매일 작지만 오 퍼센트 자, 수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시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 단타라고 문자를 주셔야 제가 일괄적으로 아침에 이렇게 자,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성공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도 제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케이지케미칼 자, 오 퍼센트, 그리고 고려시멘트 오 퍼센트, 그리고 종목명 자, 에탄올 칠 점 이육 퍼센트, 연우, 무림페이퍼 각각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 자, 문자 주셔서 자, 손이 느린 분들도 그리고 바쁘신 분들도 충분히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이렇게 시장가 자, 매수 걸어두시면 누구나 아홉 시 이십 분 안까지 자, 수익을 적지만 오 퍼센트 이상씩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이 곡물 관련주, 자, 언제까지 올라갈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목표 타점을 잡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완벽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는 게 바로 애그플레이션인데요. 자, 애그플레이션은 한마디로 agriculture, 자, 농업과 인플레이션, 자, 상승에, 자, 물가 상승에 대한 합성어로서 농산물 가격 급등으로 인한 일반 물가가 상승하는 현상을 뜻하는 신조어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이 안에서 나오는 세계, 자, 곡창 지대에서 나오는 곡물 자체가 세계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자, 글로벌적으로 공급하는 이러한 공급 루트가 막히면서 자, 장기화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연쇄적으로 계속해서 곡물 그리고 밀 그리고 관련된 식자재 물품까지 모두 다 인플레이션을 통한 가격 상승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왜 이렇게 주가가 같이 올라갈 수 있는지, 자, 그러한 관련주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요, 자, 현대사료인데요. 자, 현대사료 같은 경우는 주가가 급등을 했죠. 최대 주주인 카나리 아바이오가 자, 변경을 하면서 주식 양도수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이번에 주가가 크게 자, 올라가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데요. 자, 현대사료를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오늘도 약 장중에 십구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도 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이 곡물에 대한 부족, 이 수혜를 지속적으로 자, 받고 있습니다. 자, 이 상승 파동을 보시더라도요, 이 점상 보이죠? 이 점상은 이 개인들이 절대로 올릴 수가 없는 그러한 상승입니다. 그만큼 지금 세력들이 들어와 있고요. 아직 나가지 않은 상태고, 그리고 이 곡물주에 관련된 이러한 상승 모멘텀이 아직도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 타점과 그리고 이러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를 가져가시면서 어느 정도에 팔겠다라는 이 목표가를 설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목표가가 없으시다 할 경우에는 나중에 큰 하락일 때, 자, 이전과 같이 이렇게 상승 후 큰 하락, 이 눌림목에서 혼자 흔들리시고 자, 매도하자마자 바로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그러한 시점을 놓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들 보실 때 이 오 일 평균선, 그리고 이십 일 평균선, 육십 일 평균선을 다 같이 이동 평균선의 정배열을 통한 이 목표 매매 전략을 좀 분석적으로 기술적으로 좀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혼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이 곡물 관련주로 해서 이 곡물이라고 문자 두 글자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자, 곡물이라고 자, 두 글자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자, 문자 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곡물 관련주 매일매일 매매 시나리오와 함께 목표 타점, 그리고 이 상승과 그리고 하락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와 함께 자, 비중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지, 그리고 여러분들 대응법 제가 무료로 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전략적으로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눌림목에도 여러분들 중요하게 이 지지선을 지켜주는지, 그죠? 이 기술적으로 지지선을 지켜주는지, 그리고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 재료인지, 이렇게 글로벌적인 시장의 시황과 자, 동향을 파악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곡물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카톡방으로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자료도 같이 받아보시면서 이 장 시작 후 자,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자, 상담도 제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기회 놓치지 말고요. 꼭 곡물이라고 문자 자, 보내주셔서 같이 성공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주봉을 보시더라도 이러한 현대사료의 상승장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이 만원에서 만원 부근에서 십오만원, 약 열 배 이상 상승을 한 거 볼 수 있어요. 자, 그만큼 이 현대사료 주가 자체가 지금 너무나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오른 만큼 한 번 떨어지면은 언제까지 떨어질지 모른다. 하지만 지금 전체적인 글로벌 시황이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아까 보셨죠? 자, 뉴스에서 보듯이 아직까지 전쟁이 자, 끝낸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전쟁의 흐름을 파악을 하면서 동시에 매매 전략과 매매 타점을 이어갈 필요가 있다. 그래서 꼭 이러한 곡물 자, 소통방 여러분들 오셔서 현대사료 자, 공략할 필요가 있겠고요. 현대사료 같은 경우에는 자, 매출, 매출이 천백억 원이고 영업이익이 십삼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다, 다만 유보율, 현금 흐름이 좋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좋지 않더라도 이제 앞으로 미래를 투자를 해서 이 주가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곡물 공급의 부족에 대한 수혜를 아주 밀접하게 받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이러한 곡물 관련주는 여러분들 꼭 매의 눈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지금 단기적으로 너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상승 후에는 또 한번 눌림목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서 이 십삼만 천원 또는 이 십이만 원대까지 좀 내려올 수 있을지 여러분들 지지선도 확인하면서 매매 타점 그리고 상승과 하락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 좀 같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바로 한일사료고요. 자, 한일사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현대사료처럼 엄청난 급등이 나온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 후에 눌림목, 그리고 눌림목에서 이십일선을 좀 이탈하는 모습을 좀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십일선을 벗어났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자, 매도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럴 때 매도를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 매도가 아니라 삼분의 일 정도 아니면 오분의 일 정도 이렇게 계획적으로 매도를 하셔야 이렇게 급등이 나오더라도 바로 올라타면서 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혼자 하면은 이러한 매도, 이런 하락 시그널에서 못 버티고 다 털린다. 그래서 여러분들 개미 털기 당하지 마시고요. 분명한 건 이 안에, 이 안에 세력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러한 세력들의 자료와 시나리오와 동향을 파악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러한 자료까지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이 상단에 자, 개인 번호로 곡물이라고 자, 문자 주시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이 정보와 그리고 이 곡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세력의 대응이 자, 필요한지, 그리고 상승과 하락에 대한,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이 목표가 관련해서 제가 매매 비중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십사 년 경력에 제가 실전 투자 다수 우승한 저만의 매매 타점과 자, 기법과 그리고 세력들의 이러한 수급 현황을 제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같이 살펴가시면서 성공 투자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만큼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곡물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이렇게 보내, 보내주시면요, 공일공 칠구일 팔육오칠로 제가 여러분들 카톡방 초대 링크 드릴 테니까 오셔서 매매 시나리오도 받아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실시간 상담도 장 시작하고 장 끝날 때까지 자, 문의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일사료도 마찬가지로 자, 주봉 보시면 이렇게 자, N자 N자 눌림목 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올 수가 있다. 만약에 한 번 더 급등이 나오면은 자, 일단은 계속해서 자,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내려온다 할 경우에는 어디까지 이 지지선을 버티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비중, 그리고 자, 삼 분할이라든지 오 분할로 여러분들의 비중까지 저한테 말씀해 주셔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런 부분 놓치지 마시고 꼭 자, 곡물 자, 소통방 오셔서 우리 같이 자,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기업 분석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 같은 경우에는요, 자, 훨씬 낫죠. 현대사료보다 지금 한일사료가 매출은 삼천오백억, 그리고 자, 영업이익은 백사십억. 자, 작년 대비 약 삼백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을 기록을 하면서 현금 보유율은, 유보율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앞으로 현금 보유율이 높아갈 수 있는 그러한 지금 곡물 공급 부족에 대한 수혜를 지속적으로 받고 있을 수 있는 그러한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현대와 자, 한일 이 두 종목은 같이 묶어서 여러분들 꼭 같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자, 팜스토리고요. 자, 일봉을 한번 보시면 자, 한일사료 그리고 현대사료보다는 이렇게 저항을 좀 많이 맞으면서 이렇게 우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주가가 이렇게 저항을 받으면서 삼 쌍봉을 기록하면서 또 한 번의 자, 급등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오고 있다. 하지만 이런 수급 자체가 삼천오십오 원부터 삼천 원까지 약 이십 점 칠 퍼센트나 매물대가 쌓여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먼저 소화를 하고 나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포지션으로 갈 수 있다. 자, 이미 이렇게 긴 꼬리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요, 이 앞에 있는 이 매물대를 지금 소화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세력들이 수급이 분명히 들어왔기 때문에 이 파동 자체가 아주 아름다운 파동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 다시 말씀드리면 이 저점에서 이 파동을 계속해서 벗어나지 않고, 그죠? 저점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이 파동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 파동을 한 번 더 저항을 받고 내려왔다가 이 지지선 이천팔백 원 부분에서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이 파동 안에 상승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돌이켜 보더라도 계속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됨에 따라서 이러한 수혜를 이제는 한일 현대에서 지금 팜스토리로 넘어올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오고 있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충분히 앞에 삼천 원대 에서 소화를 하고 있고요. 그 앞에도 십오 퍼센트 또 쌓여있기 때문에 조금씩 저항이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여러분들 앞으로도 이렇게 상승 파동에서 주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계속해서 우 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파동은 우리가 절대로 무시 못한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매매 타점을 잡으면 여기가 아니겠죠. 자, 이 밑바닥 이 이십일 주나 그리고 오일 주 이 가운데서 먼저 삼 분할이라든지 그죠? 오 분할로 여러분들 좀 계획적으로 좀 잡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승의 파동을 여러분들 계속 이어갈 거라고 믿고 여러분들 팜스토리 앞으로도 주목을 좀 받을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지선을 한번 그어보면요, 지금 이천팔백 원까지는 이 주가가 좀 내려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서 여기서 지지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자, 이천팔백 원까지 나온다고 하면요, 또 한번 여기서 매매 타점을 좀 잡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는요, 자, 매출 자체가 자, 일조가 넘어가는 회사고 대신에 영업이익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유보율도 자, 적당한 정도로 이렇게 자, 글로벌 이 곡물 관련주의 수혜주로서 자, 지금 재료가 이어가고 있는 거지만, 자, 매출 자체는 그렇게 크게 자, 번뜩이는 영업이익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매출 자체가 일조라는 거는 그렇게 자, 무시해서는 안 될 정도로 자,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 자, 미래생명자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는요, 자, 그래프가 아주 예쁘게 이 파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서 자, 상승, 그리고 하단에서 상승의 파동을 그어 보아도 이 파동 자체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자, 우상향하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죠. 자, 그만큼 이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다시 회귀 본능으로 인해서 이 파동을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지만요. 자, 지금 현재 보시면 정확하게 지금 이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바닥을 가기 위한 그러한 움직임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파동에 있어서도 자, 주가를 살펴보면 정확하게 이 만 천 원 부근, 이 만 칠백구십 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좀 잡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기술적인 분석을 할 수 있겠고요. 지금 이격도가 자, 오일선, 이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선 이렇게 벌어져 있긴 하지만요. 너무 벌어진 만큼 이 이십일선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터치를 했을 때 조금 더 매수 타점을 좀 잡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사실기 말씀드리면 현대사료보다 그리고 한일사료보다 조금 더 저점을 정확하게 힘을 모아서 상승을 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미래생명자원 같은 종목들이 자, 급등, 이런 식으로 급등이 더 안전하게 나오고 내려올 때도 내려올 수 있는 매도 타이밍을 더 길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탈출 시나리오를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좋은 종목이다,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 중에 여러분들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도 분명히 자, 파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부분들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매매 시나리오와 함께 매일매일 제가 이 분석과 그리고 글로벌 시황과 함께 자, 전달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같이 챙겨 보시면서 전략적으로 이런 곡물 관련주 저와 함께 앞으로도 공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단에 곡물이라고 여러분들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부분들 제가 완벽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상담도 해드리고 매매 타점과 그리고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 대응 시나리오 대응 시나리오 적어도 여러분들 두 개 이상은 갖고 계셔야지만 앞으로 여러분들 혼자 하실 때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눌림목 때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버틸 수가 있는 그러한 시나리오가 분명히 갖고 계셔야지 성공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요. 꼭 이러한 부분들 잘 살펴보시면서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자, 곡물이라고 자, 두 글자 꼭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곡물 좀 조심하면서 접근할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제가 언론이나 그리고 뉴스에서도 이제 곡물 관련주, 뭐 사료 관련주 많이 상승한다, 뭐 애그플레이션 뭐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 세력들이 이제 수급을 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급을 빼더라도 완전히 빼는지 아니면은 그냥 개미털기를 위해서 이렇게 잠시 속임수 패턴을 가져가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혼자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이 곡물, 자, 이 카톡방 오셔서 제가 이 세력들의 정보도 같이 제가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리는 부분까지 나는 정보를 받고 싶다, 자, 하시는 분들은 꼭 곡물이라고 두 글자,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이 곡물 관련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